보기만 해도 섬뜩한 불상이 있다는 충북 단양군의 한 마을. 불상의 존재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 마을 주민을 만나봤습니다.
아마 오래됐겠지요. 키가 글쎄 여기서 말하자면 저 천장 있는 데까지는 거진 됐겠래요.
그래도 안 닿아요. 그렇게 뻗쳐도 안 닿아요. 그 머리 쪽에는.
목이 없어서. 사람처럼 이렇게 다 돼 있는데 요 목이 없어요, 아예.
사람의 형체를 갖추고 있지만 목이 없다? 도무지 믿어지지 않는 머리가 없다는 불상의 이야기. 그 모습을 확인하기 위해 불상을 찾아 나섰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마을 주민이 설명했던 모습을 한 불상이 포착됐습니다. 몸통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불상의 형태가 맞지만 불상에서 머리의 모습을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기괴한 모습을 한 채 마을에 자리 잡고 있는 불상. 대체 이 불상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궁금해집니다.
수백 년의 세월이 흘렀어도 거기 있어야 되는데 없는 거예요.
그 전에.
미스테리지 그게. 목이 없는 거 자체가.
어쩌다가 머리가 없는 상태로 이 마을에 있는 걸까요? 오늘의 미스터리 M, 머리 없는 의문의 불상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충북 단양군 죽령고개를 지키기라도 하듯 소백산 자락에 우뚝 서 있는 머리 없는 불상. 오랜 세월 이곳에서 온전치 못한 모습을 하고 있는 불상이 미스터리하기만 한데요. 마을 주민을 만나 이 불상에 대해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그냥 뭐 목이 없으니까나 이상하게 그냥 돌이 그냥 서 있는 거지 뭐 이게.
저희들이 한 4, 5대 여기서 사는데 그전서부터 머리가 아예 없었고 우리 어렸을 적에도 와도.
보기만 해도 어마어마해 보이는 불상의 높이는 사람의 키를 훌쩍 넘는 약 4.6m였는데요. 대체 이 거대한 불상은 왜 이곳에 있는 걸까요?
기와장도 많이 나왔어요, 이게. 여기 절이 있었다며.
이곳에 절 건물에 사용됐던 기와 조각들이 곳곳에 흩어져 있는 것으로 보아 절터였을 것으로 추정된다는 것. 그런데 절터에 모셔둔 불상에 머리가 없는 이유는 뭘까요?
작가들 이름 보면은 목도 없고 팔도 없고 어떨 때는 뭐 다리도 없잖아요. 그러면 뭐 옛날에도 그렇게 안 만들었을까?
일부러 머리가 없는 채로 만들어진 건지 문화재 전문가를 만나 머리 없는 불상에 대해 함께 확인해 봤습니다.
이 불상은 신라 통일 초기에 만들어진 이러한 작품으로 추정이 됩니다. 모든 양식에서 이러한 옷자락의 모습이라든지 부처님이 앉아있는 대자가 열화대자가 조각이 많이 나타나잖아요.
수인과 U자형 옷주름 등이 경주 감산사 석조 아미타래 입상과 비슷해서 통일신라시대 때 만들어진 것으로 추정된다는 것.
가장 종교에서 숭배의 대상이 되는 상인데 목을 없이 어떻게 불상을 만들어요? 그렇게 머리 없이 만드는 불상은 있을 수가 없다고요.
부처의 존상인 불상을 만들 때 머리 없이 만드는 일은 있을 수가 없다는 전문가. 불상의 머리가 원래 있었던 건지 머리가 없는 부분의 형태를 확인하기 위해 드론을 띄웠습니다. 목의 단면을 자세히 살펴보니 평평한 모습이 아닌 울퉁불퉁한 모습이 보이는데요. 그렇다면 누군가가 일부러 머리에 손을 댔을 가능성이 있을까요?
사람이 손대지 않는 한은 이와 같이 목이 딱 잘라 나갈 수가 없죠. 그다음에 저쪽에 팔이 깨져나간다든지 하는 것은 이쪽도 마찬가지. 이것은 인위적인 파손이에요.
온전한 형태였던 이 불상은 물리적인 힘이 작용해 머리가 없어졌을 것이라는 것. 그런데 불상의 몸통에서 수상한 점이 발견됐습니다.
머리뿐만 아니라 몇 군데 크게 훼손이 돼 있어요. 이렇게 시멘트로 이렇게 조합을 했잖아요. 부러뜨렸던 거죠.
그러고 보니 불상의 몸통을 자세히 살펴보니 시멘트를 발라 몸통의 일부분이 메워진 부분이 보였습니다. 머리는 파손돼 사라지고 몸통의 일부분은 세동강이 났을 것으로 추정되는 건데요.
기이하네요, 진짜.
점점 더 미궁 속으로 빠지는 불가사의한 형체의 불상. 대체 이 불상에게 무슨 사연이 있었던 걸까요? 불상을 발굴 조사한 전문가를 만나봤습니다.
발굴조사 당시의 모습은 직전에는 그 불상 자체가 이제 세 개 개체로 해서 이게 넘어져 있는 상태로 확인이 됐고요. 이제 세 동강이 부러진 거죠.
1979년에 처음 발견된 불상. 발견 당시 머리는 이미 사라진 채 세 부분으로 쓰러져 있었다는데요. 그 후 1985년도에 관할군청에서 세 부분을 결합해 지금의 모습으로 다시 세워지게 됐다고 합니다. 머리는 찾지 못했지만 불상 발로 추정되는 석재는 현재 단국대학교 박물관에서 보관 중이라는데요.
연구소에서 발굴한 결과를 토대로 말씀을 드리면 이 절터에 있는 불상은 그 지붕이 무너지면서 가장 약한 부분이 목 부분이 먼저 이렇게 딱 떨어져 나가면서 분실이 됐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반적인 경우에는 사실 그것을 추정을 하기가 굉장히 어렵죠. 너무나 많은 원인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불상의 파손 원인에 대해 여러 추론들이 있어 아직 단정 짓기에는 어렵다는 건데요. 불교 전문가는 불상이 파손된 이유에 대해 알고 있지 않을까 자문을 구해봤습니다.
고대 시대 사찰의 불상들이 지금 경우들을 보면 이제 목이 없는 불상들이 제법 있습니다. 숭유억불, 말 그대로 유교를 숭상하고 불교를 억제한다는 이런 정책을 하나의 통치 이념으로 채택을 합니다.
실제로 유교 사상을 중시한 조선시대에는 숭유억불 정책에 의해 수많은 불상의 목을 베는 일이 종종 있었다고 합니다.
따라서 이 불상 역시 숭유억불 정책으로 유교를 숭배하는 사람들에 의해 불상이 파손됐을 가능성이 있다는 건데요.
변형되는 과정, 이런 과정을 통해서 불교의 존재감이 극도로 약화되는 그런 시대에 직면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불상이 있는 절터의 규모는 어느 정도였을까요?
이 정도 불상이 있다면 이 사찰의 규모, 사격이 상당히 컸다고 보입니다. 장육불상이 많이 남아있지 않다는 거, 현재 남아있는 부위 부분만 하더라도 조금 개성적인 어떤 조형들이 보이고 있어서 충분하게 연구할 가치는 있다고 보입니다.
비록 머리 없는 불상이지만 마을 주민들에게는 기도터로 여전히 희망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마을 자체를 지켜주는 수호신이라고 봐요. 이 마을이 뭐 잘 돼가고 있거든요.
복원을 해서 온전한 모습으로 다시 태어났으면 하는 이제 그런 바람은 있죠.
아픈 역사를 품은 머리 없는 불상, 하루빨리 온전한 모습을 되찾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미스터리 M이었습니다.